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패치 노트를 좀 살펴볼 거예요.
모하! 안녕하세요, 모베러 여러분. 배틀그라운드 모바일 팀입니다. 진격의 거인 콜라보가 함께하는 신규 스팀펑크 테마 모드와 이륜차 운전석 사격, 그리고 정상 랭킹전 사녹맵 추가 소식까지 거대한 업데이트가 준비된 이번 패치 노트 미리 보기를 끝까지 놓치지 마세요.
오, 잘 찍었네. 오! 얼굴이 업데이트가 됐어요?
대결 중 획득 가능한 입체 기동장치는 특수한 고정기와 가스를 사용하여 자유롭게 비행이 가능하며 적을 향한 멋진 비행 참수 공격까지 선보일 수 있습니다.
야, 이거는 그냥 사거리 미쳤네, 그냥. 와, 와, 사거리 미쳤노, 그냥.
가스가 소진되면 장비를 교체하거나 별도의 가스를 파밍하여 재사용할 수 있습니다.
개꿀잼이겠다.
거인 척수액을 사용하면 높은 체력과 강력한 근접 공격을 보유한 거인으로 변신할 수 있습니다.
와. 오, 머리카락 생겼고 반주 벗겨졌네.
에란겔, 리빅, 그리고 론도에 추가됩니다.
론도에도? 론도 재밌겠다. 또 제 주맵이죠, 요즘. 요거 사기템 같은데?
있으며 체력과 에너지를 채워주는 특별한 음료를 구급상자, 의료용 키트를 사용해보세요.
근데 잘 안 쓰죠, 상인. 이거 응처장, 오, 응처장 재밌겠다. 오, 타이어 쓰나요?
교체하세요.
알찬 거 많은데요? 개인적으로 좀 알찬데? 어디서 방송하시는 건가요? 저 팝콘님, 팝콘TV에서 하고 있습니다. 저 벗방 전문이라 좀 이따가 벗는 거 보여드리려고요. 여기 이렇게 팬티까지 나와. 아, 팬티 안 입은 것도 보여드릴 거예요. 수위 조심하세요. 노란 딱지 걸리니까 조심하세요. 여기도 어우 야해. 어우 야해. 잠깐만요. 자, 일단은 여기는 뭐 필요가 없는 내용인 것 같고, 아까 다 패치 노트 있던 거. 응처장으로 붕대, 구상, 의킷 다 사용할 수 있네. 근데 팀원을 치료하면은 빠르게 치료 가능한 거고, 내한테 쓸 때는 빠르지 않네? 그럼 응처장이 결국 PC배그에 있는 응처장이랑 다른 거 아니야? 그 PC배그에 있는 거는 구상 막 3초 만에 빨아지던데? 쭈 이러면서 3초 만에 쭝쭝쭝 이러고 차던데? 아, 이게 헤비게 머리판이, 아, 가뜩이나 반동 없는 게임에 너무 더 반동이 없어지는 거 아닌가? 총기 업데이트가 따로 안 나오나? 총기 밸런스는 안 건드린 것 같다 이번에? 제일 중요한 거긴 한데. 로얄 패스부터 한번 볼까요? 보도록 하겠습니다. 로얄 패스 기본 의상이 요거네요. 오, 너무 괜찮은데? 오, 모자 의상하고 괜찮지 않아? 얘들아? 로페 1렙치고는 정말 괜찮은데? 나이프인데 컴뱃 나이프 약간 antique하게 나왔죠? 이번에 그 스팀펑크 콜라보에서 이렇게 나온 것 같습니다. 그리고 비행기인데 정밀한 톱니바퀴 스킨 이렇게 해서 나왔어요. 그 다음에 춤 emote입니다. 방황하는 믿음 해가지고 나왔는데, 어허, 그냥 별로. 그리고 뚝배기인데 코르키 생각난다. 롤의 코르키 아세요? 딱 그 느낌 생각나는데. P90 저번에 보너스 패스에서 너무 이쁘게 잘 나왔죠? 스코프가 되게 독특하네요. 보면은 스코프가 이중 스코프네. 그리고 숙녀 발명가 여행 장식 안 입을 것 같죠? 딱 봐도. 그리고 오!
따끈따끈한 첫 누사 2000 스킨인데 연구소로 보시게 되면은 키랄님 리빅에서도 나오고 누사에서 주총이죠. 안 쓰죠. <laughs> 그리고 리볼버 스킨 예쁜데요? 배낭 못생겼어요. 오, 웬일로 뚜껑 열린 우아즈 스킨, 스팀 레이서 우아즈 이번에 메인 스킨인가요? 아, 남캐 좀 잘생겨 보이던데? 오, 뭐야. 오, 뭔가 왜 이렇게 끊겨? 그런 느낌. 모터크루즈 나왔습니다. 이번에 쉘비? 쉘바이? 제가 차를 잘 모릅니다. 차가 없기 때문에 차에 관심이 없어요. 무튼 요번에 머스탱이랑 콜라보를 했습니다. 근데 디자인이 취향 확실하게 찰 것 같죠? 오! 괜찮은데? 오, 쿠페구나. 근데 전면이 진짜 개길다. 근데 디자인 생각보다 너무 예쁜데요? 다시아야? 아, 저거 다시아였어? 다시아는 업그레이드가 아니구나. 진짜 미라도 같이 생겼네. 아, 이거 나왔어요. 여러분들 그 혜택 들어가시면은 그 미스틱 포지 여기에 로켓 런처 사이가 떴습니다. 무조건 가져오세요. 존나 이뻐요. 예, 이거 최대 레벨 찍으면 딱 피격도 유일하게 빨간 피격이거든요. 이게 헬파이어보다 훨씬 더 예뻐요.
좀 빨라가지고.
아, 그래? 이번 테마 적응 개쉽다고? 뉴비분들 들으셨죠? 여러분들 들으셨죠? 뉴비분들 복귀해주세요! 아, 입체 기동장치 좀 어려워요. 그럴 수 있겠다. 우리 뉴비분들한테는. 저도 뉴비라서 어려울 것 같아. 오, 예. 김갈비. 오! 오! 오!
갈비요?
오! 가스 실린더 2개 먹었어. 오! 입체 기동장치 먹었어.
나이스. 여기 끝났어요.
여기 애들 많아.
야, 총 이거 swap하는 거 개느린데?
여기하고.
그거 좀 빠르게 해야 되는 게 그거 날아가는 동시에 가방을 키고 그 근접무기 칸을 드래그 해갖고 가방을 넣어야 돼요.
아, 확인. 오! 와! 사거리 미쳤노! 와, 사거리 그냥 말도 안 되는데요? 낙댐도 아예 안 입고.
저 그거 엄청 길어요.
와. 느낌만, 감만 잡으면 되겠다, 그죠? 요런 식으로. 아, 요렇게. 근데 이거 swap을 좀 빠르게. 너무 좋고. 요렇게! 오, 낙댐도 안 입어요!
네, 형 그거 쓰면 낙대 안 입어요.
요런, 오, 가스 용량이 3번 딱 쓰면은 끝나? 충전이 돼? 자동으로?
주머니에 넣어놓으면 이제 알아서 자동으로 차요. 그래서 이동기예요, 이동기.
아, 오케이.
아니, 개 많이 잡았는데 아직도 안 보이지?
아, 여기 3번 쓸 수 있네요, 여러분들 보시면은.
근데 왜 칼은 공중에 떠 있는 거야? 관전버그 뭐야? 실화야? 뭐야 저거? 사스케야?
세드 지금 관전해놓고
거인이다.
그건 뭐야?
관전하고 계시.
거인 변신 한번 해봐. 야! <laughs> 편집자님 노란 딱지 알아서 편집 검열 부탁드립니다.
아, 이거 세드 드리려고 했는데 이거 내가 그냥 변신하려고 써야겠다.
야, 뭐야? <laughs> 할아버지 뭐야?
아, 살벌 할아버지 나왔다.
영감!
살벌하도.
오, 이동속도. 오. 오, 쉣! 쉣! 족삭이네, 그냥!
형, 이거
차 소리 작다, 이거. 하나짜리 치고는 되게 이쁘던데?
미라도인가?
이거 다시야.
다시. 아, 다시야예요, 그게?
미라도 같이 생겼지? 미라도 같이 생겼지, 진짜.
그거 저 다시 미라도 스킨인 줄 알았어요, 처음에.
미라도 같이 생겼어.
저 차에 큰 나오나?
기차가 어둠을 헤치고 은하수를 건너면.
봐봐, 여기 아와와와와와와. 저 솔로 하면서 이러됐다가 노이로제 걸릴 뻔했어요. 여기 이쪽에 있는 이 로봇 있잖아요. 이거 얘 있잖아요. 그 라임 주스랑 탄산수 있는데 이 라임 주스랑 탄산수가 드링크 마시는 거랑 시간이 좀 비슷한데 피가 개빨리 차요. 부활대 등 변신!
어떻게 태요? 아래 타기.
그냥 타면 돼요, 아래 타기.
와! <laughs> 오빠 달려! <laughs>
이 새끼 이거 내가 어그로 좀 끌어주게. 형, 이 나무 앞에 존나 뛴다. 밀어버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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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버리기.
야, 이거 안 된다. 와, 씨. 이거 너무 느려. 너무 느려. 단점이 있네.
주세요 이랬는데 나 하나 갖고 있었네? <laughs> 자동 스키 이슈.
와!
와우.
요런 느낌. 호호호호호호. 맞다. 이거 응처장도 새로 생기고. 엉덩이에 새로 생겼네. 자기야, 일로 와봐. 자기야, 일로 와봐.
나를 치료해줘.
아, 요렇게 사.
그럼 이제 풀피로 쭉 차요.
야, 이거 붕대랑 그것만 된다.
네네네.
이번엔 뭔가 재밌는 기능이 많이 생겼어요. 너무너무 좋은데요?
야, 나 힐템 없어, 힐템 없어 이러면 이제 일로와, 일로와 이러면서.
슥슥슥슥. 문 떼주는 거야? 점착폭탄. 와, 여기서 이걸 보네? 잠깐만요. 저 진짜 궁금한 거. 여기 벽에 붙여요. 데미지 다나? 아, 관통이 안 되네. 점착폭탄은. 형, 빕스방이 2분 동안 날아다니는 거 올려놨다고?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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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에 점프 점프 공격 점프 점프 공격 점프 공격인가? 개재밌어 보인다.